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 제이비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는 kg모빌리티 동남 대리점, 천안에 위치한 대리점이고요. 오늘은 요번에 새로 나온 무쏘라는 새로운 픽업트럭을 중심으로 이 무쏘라는 픽업트럭과 이전에 나온 무쏘 EV 전기 픽업트럭 두 가지 차량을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러기 전에 이 무쏘라는 차량에 대한 특징부터 자세하게 알아봐야겠죠. 일단은 이 무쏘라는 새로운 픽업트럭은 kg모빌리티의 완전히 새로운 픽업트럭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그리고 무쏘라는 이름으로 또 출시가 되었고, 가솔린과 디젤 powertrain 총 두 가지의 내연기관 powertrain으로 출시가 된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렉스턴 스포츠의 기반 그대로 유지가 되어서 전면부와 후면부 디자인을 변경을 했고, 여러가지 단점들을 보완한 장점들만 가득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반면 이전에 나온 무쏘 EV 저기 모델이 있죠. 저 모델은 일단은 EV답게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한 차량입니다. 똑같은 픽업트럭 두 차량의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은 토레스와 액티언의 성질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픽업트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차량 완전히 다른 픽업트럭의 성향을 가지고 있죠. 일단은 제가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이 무쏘 EV는 전고, 이 차량의 지상고가 굉장히 낮습니다. 반면에 무쏘라는 차량은 지상고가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이 무쏘라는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와 렉스턴 스포츠 칸처럼 long deck와 short deck, 이 적재함 공간의 크기에 따라서 총 두 가지 차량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지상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봐야 알긴 하겠지만 높다고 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실내 공간부터 굉장히 많은 변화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똑같이 앞서 언급했다시피 이 렉스턴 스포츠라는 성질 기반의 차량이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렉스턴 스포츠와 동일하게 비슷한 실내 공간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티언과 토레스에 있던 장점들을 좀 조합을 시켜서 차량의 실내 공간에 드러나게 됐고요. 보시게 되면은 렉스턴 스포츠와 거의 비슷하게 차량 실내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그란 차량의 핸들과 함께 요번에 KGM 마크로 변경이 되었고요. 12.3인치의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계기판 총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센터 콘솔 위에 부분 밑에는 공조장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공조장치가 다이얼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 렉스턴 모델은 다이얼식이 아닌 터치식 방식이었던 반면에 요번에 이 무쏘라는 차량은 다이얼과 터치 총 두 가지로 짬뽕을 해놨고요. off까지 버튼이 되어 있고 수납 공간과 함께 기어 방식과 kg모빌리티의 사륜구동 방식과 그리고 차량의 hold, auto hold까지 다 모두 전동, 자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컵 홀더와 함께 센터 콘솔이 위치해 있고요. 또 디젤과 가솔린 총 두 가지 센터 콘솔의 디자인으로 나눈다는 거 아시나요? 이렇게 사진처럼 현재 이 사진은 가솔린의 센터 콘솔 공간입니다. 디젤과 가솔린의 센터 콘솔의 공간을 좀 분류를 해놨죠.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총 두 가지로 디자인이 출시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인 1열 공간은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꽤나 고급적이죠. 새로운 픽업트럭이지만 거의 승용 차량에 가깝게 차량이 잘 구성이 돼서 고급스럽게 1열 공간을 구성한 것 같습니다. 헤드룸 공간도 정말 높고요. 2열 공간도 마찬가지로 픽업트럭의 딱 색깔 그 정도만큼의 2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헤드룸과 legroom 똑같이 렉스턴 스포츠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저쪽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새롭게 안전벨트까지 추가가 됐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사이드 스텝도 기본적으로 순정으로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이드 스텝도 디자인이 여러 가지로 나눠진 것 같고요. 이 차량의 현재 아마조니아 그린 색상의 현재 가격은 4,085만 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무쏘라는 차량은 2,990만 원부터 최대 4,400만 원인가 그쯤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반면 원래 그쯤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현재 이 차량은 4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의 가격이기 때문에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모델은 디젤 경유 모델이고요. 그렇죠. 가솔린 모델까지도 선택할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면 되겠고, 리어 램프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죠. 세로 형태로 일직선에다가 옆에 KGM이라고 은색깔로 바뀌어져 있고요. 하단 부분에는 사이드 스텝까지 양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무쏘 EV부터 생겨난 차량의 액세서리들이 이 차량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됐고요. 숏데크 모델의 경우 400kg이라는 최대 적재량을 보여주는 반면 롱 데크, 좀 더 적재 공간이 큰 차량의 경우 500kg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 칸, 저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차량의 적재 공간이죠. 가장 중요한 적재 공간이고, 도어를 열었을 때는 굉장히 묵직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오돌도돌하게 잘 깔려 있고, 렉스턴 스포츠처럼 동일한 차량의 하단 부분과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난무난한 수준에다가 굉장히 큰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차량의 라이트까지 존재합니다. 수동 방식으로 끄고 켜고 할 수 있는 버튼에다가 8가지의 데크 후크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적재 공간의 특징은 이런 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또 패턴이 그려져 있네요. 숏 덱의 모델도 동일하죠. 똑같이 도어를 열었을 경우에 여기는 좀 차량의 제원 수치까지 쓰여져 있는데요. 보이시죠? 스탠다드는 숏이라 생각하시면 되겠고 롱 총 두 가지 덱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000리터가 다 넘어가는 크기에다가 세로 높이만 다르고요. 최대 적재량도 400kg에서 최대 500kg, 700kg까지 적재가 가능하고 최대 견인력은 두 차량 모두 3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게 오른쪽의 길이와 왼쪽의 길이가 살짝 다릅니다. 아마 주유구의 위치에 따라서 살짝 달라진 것 같네요. 차량의 특징들이죠. 아까 봤다시피 LED deck light가 탑재가 되었고 8가지의 덱 후크와 rear 범퍼 코너 스텝이 기본적으로 셋 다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이 도어가 조금은 무겁긴 하나 여기서 많이 잡아줍니다. 이렇게도 고정이 되고 이렇게도 고정이 되고 또 올려도 고정이 되는 방식으로 차량이 도어가 무겁긴 하지만 좀 편의성을 많이 가져다 준 것으로 보여지죠. 이런 식으로 비스듬히도 차량이 열 수가 있습니다. 닫히는 것은 정말 살짝 해도 닫힙니다. 요거는 좀 좋네요. 열리는 것도 정말 살짝 해도 열리고 닫히는 것도 편의성을 위해서 잘 구성이 됐네요. 여기 차량도 마찬가지로 롱 덱 모델도 마찬가지로 경유 디젤 powertrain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실내 공간의 색상은 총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합니다. 블랙과 브라운 색상으로 나눠지고 현재 저 차량과 이 차량 마찬가지로 블랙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이 차량의 실내 공간도 똑같죠. 뭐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똑같이 경유 모델이기 때문에 센터 콘솔의 디자인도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2열 공간을 열었을 때에는 이 정도의 차량의 legroom 공간과 헤드룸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픽업트럭답게 손잡이가 위치해 있죠. 그리고 요번에 새롭게 생겨난 안전벨트가 또 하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또 홀딩을 했을 경우에는 이 버튼으로 눌러서 이렇게 홀딩이 진행이 됩니다. 안전벨트 현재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렇고요. 여기 밑에 또 공간들이 존재하고 홀딩을 하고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보여주십니다. 총 세 가지 좌석이 그대로 한꺼번에 홀딩이 되고요. 닫았을 때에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뭐 차량의 디테일적인 부분들이 많이 탑재가 되어 있고 반사판과 함께 차량은 넥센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 18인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무난무난한 수준의 차량의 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GM 마크와 함께 옆에 사이드 스텝까지 디자인도 보이시죠. 가운데가 좀 뚫려있는 사이드 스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전면부 디자인은 모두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그랜드 스타일과 함께 저기에 기본적인 무쏘 차량의 디자인이 보여지고요. 총 두 가지 디자인 스타일로 나눠지고 아주 큼지막한 헤드램프의 특징에다가 토레스처럼 구성이 되어 있는 헤드램프가 일직선으로 구성이 된 게 특징입니다. 깔끔한 일렬 공간관, 아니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미래지향적이고 웅장하게 전면부 디자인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 일반적인 무쏘와 함께 옆에는 그랜드 스타일인데 약간의 지상고가 살짝 다릅니다. 기본적인 차량이 좀 더 띄어져 있는 것 같죠. 여기 공간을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왼쪽보다는 확실히 오른쪽이 좀 더 띄어져 있죠. 조금 더 오프로드에 좀 특화가 된 기본적인 무쏘라는 차량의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그랜드 스타일은 도심 주행에 조금 더 최적화된 차량의 디자인으로 생각이 드네요. 전면부의 접근 각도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랜드 스타일은 일직선으로 그려져 있는 반면에 무쏘 차량은 완전히 접근 각도가 올라가 있죠. 이런 차이가 존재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이번에 새롭게 나온 픽업트럭 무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무쏘 EV와 약간의 비교를 해보긴 했지만 이 정도의 차이점과 함께 차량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가격도 꽤나 합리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무쏘 EV보다는 좀 비쌀지언정 그래도 합리적으로 구성이 되어서 나왔다는 게 타스만에 비해서는 확실히 저렴한 차량이면 확실하네요. 자, 이렇게 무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길 위를 달려요. 느린 바퀴 소리, 헤드라이트 아래 그림자 춤추고 유리창 너머.